안녕하세요, 레드알피엠 정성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저희 구독자분들이 좋아하시는 차량 기능 설명한 영상인데요. 해당 차량은 기아의 중형 에스유브이 쏘렌토입니다. 자, 먼저 이번 쏘렌토 페이스리프트의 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거는 이브이나인 때 보여드린 곧 키 디자인이 이번 쏘렌토에도 이어졌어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기아는 이 디자인을 어, 모델들에 반영해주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해 볼 수도 있는 부분 같고요. 어쨌든 아, 요즘에 현대, 기아 그리고 제네시스 포함해서 키 디자인은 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습니다. <laughs> 개인적으로는. 아, 무엇보다도 가볍고요. 가벼운데 싸 보이지는 않아요. 근데 이브이나인 때하고 소재가 좀 바뀐 게 요건 약간 고무 재질 느낌으로 측면은 요 전면하고 후면 쪽은 음, 변화를 줬습니다. 요게 측면인 거겠죠? <laughs> 어, 전면 후면 이렇게 되어 있고, 자, 먼저 도어를 이렇게 열면 여기 이렇게 불 들어오는 것도 동일해요. 이브이나인 때하고. 반대쪽에도 마크가 있는데 이쪽은 안 들어옵니다. 이쪽은 안 들어오고 이쪽만 이렇게 밝히면 불이 들어오는. 자, 그래서 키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고, 음, 방금 보여드린 대로 아, 별도의 램프 디자인이 다 변경은 됐지만 별도의 세레머니 기능은 반영이 안 됐습니다. 기존하고 동일해요. 그냥 램프가 점등되는 이런 형태. 자, 그리고 이번 쏘렌토 페이스리프트에도 차량 스마트 키로 원격 시동 걸고 앞뒤로 이동시킬 수 있는 기능이 적용이 됐는데요. 먼저 아, 여기 키 보시면 요 도어 열고 하는 거 말고 요쪽에 홀드랑 화살표 되어 있는 요 세 개 버튼이 모아져 있는 곳이 있습니다. 측면 쪽에 여기서 맨 위에 있는 이 홀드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시동이 켜져요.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처음엔 조용하죠. 아직 엔진이 구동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자, 이 상태에서 요 중간에 있는 화살표 위로 되어 있는 요 버튼 누르면 차량을 이동시킬 수가 있습니다. 요때도 전기차죠. <laughs> 모터만 돌아가니까. 배터리가 없으면 엔진이 돌겠지만, 자, 이 상태에서 손 떼면 하는 작업 멈추고요. 다시 눌러주면 또 계속 앞으로 전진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밑에 있는 아래쪽으로 화살표 되어 있는 요 버튼 누르고 있으면 차는 다시 뒤로 이동을 하겠죠. 그래서 스마트 키로 원격 시동 걸고 차량 앞뒤로 이동시킬 수 있는 이 기능이 이번 신형 쏘렌토에도 반영이 됐는데요. 해당 기능은 어, 일상에서 꽤 유용할 때가 많습니다. 어, 현재처럼 주차 공간이 넓어서 어, 도어를 개폐하고 도어를 열고 타기에 별다른 불편함이 없을 때는 크게 쓰는 기능은 아니지만, 주차 공간이 빠듯해서 도어를 열고 타기에 좀 불편할 때, 이런 상황에 있어서는 차를 좀 충분히 앞쪽으로 이렇게 빼준 후에 그다음에 공간을 확보해주고, 자, 도어 오픈, 그리고 도어를 열고 탑승하면 이렇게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실내에서의 가장 큰 변화는 여기죠, 여기. 여기하고 이쪽 부분, 그리고 이쪽에 있던 음, 요거 송풍구 에어 벤트 디자인은 기존과 유사해요. 근데 여기도 이런 게 있었죠. 그것도 싹 정리를 하고 일자로 넓게 뺀 음, 요 디자인으로 이쪽이 싹 바뀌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얘는 뭐 여기나 이런 부분들은 동일해요. 또 쪽이라든지 이런 부분 다 동일하고, 시트 인테리어 컬러 중에 요 컬러가 하나 추가된 음, 그 정도 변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메인인 요쪽, 요즘 뭐 기아든 현대든 즐겨 사용하는 계기판, 전자식 계기판하고 중앙 디스플레이를 하나로 이어놓은 듯한 이 디자인이 이번 신형 쏘렌토에도 반영이 됐습니다. 대신 쏘렌토 거는 이렇게 휘어져 있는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갖고요. 아, 이 계기판은 비슷하지만 이 중앙 디스플레이가 약간 더 운전자 쪽으로 기울어진 그런 형태를 취하고 있어요. 그래서 중앙 디스플레이가 좀 더 시야에 잘 들어오는 그런 효과도 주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기 유아이 인터페이스 디자인 뿐만 아니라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반영된 지금 시스템은 이브이나인 전기차 적용됐던 그 시스템이 이번 쏘렌토도 이어졌고요. 전반적인 기능이나 인터페이스는 요즘 현대에서 반영하고 있는 그거하고도 상당히 유사합니다. 단지 요 그래픽 좀 변화를 준, 음. 그러니까 뭐 현대그룹 내에서의 가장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이번 쏘렌토 페이스리프트에도 반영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참고로 해당 차량은 이번 신형 쏘렌토, 쏘렌토 페이스리프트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아, 트림은 최상위 트림이 시그니처죠. 시그니처의 사륜구동 시스템 포함한 선택사양도 거의 다 반영된 풀옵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영상에서 보시는 옵션하고 구입하신 차량이 다를 때는 그 옵션별로 좀 차이가 있으니까 그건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새로운 유아이 반영되면서 그래픽이 다 바뀌었죠. 음, 현대도 그렇고 기아도 그렇고 이쪽은 괜찮습니다. <laughs> 중앙 디스플레이 쪽은 상당히 깔끔해졌어요. 다 아이콘화 해놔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전보다는 훨씬 더 보기 좋아진 음, 그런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데, 단 이제 좀 아쉬운 부분은 이쪽 되겠죠. 음, 계기판 디자인이 단순합니다. 그래서 뭐 주행 관련 정보 보거나 할 때는 보여주는 직관성에 대해서는 전달력은 괜찮은 편이에요. 대신 조금 안 예쁘다. <laughs> 어쨌든 뭐 정보 전달력에 대해서는 괜찮으니까. 그리고 이렇게 보면 계기판은 현대 거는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고 기아 거는 이렇게 사각형을 쳐놨습니다. 그리고 양쪽 테두리에서 게이지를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는데, 이것도 변경은 가능해요. 여기 보면 아, 여기 설정에서 여기 클러스터 에이치유디 요 항목이 있습니다. 요거 되면 요 클러스터, 요게 이제 전자식 계기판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인데, 여기 보면 클러스터 테마 선택이 있습니다. 서클하고 심플 이렇게 두 가지 테마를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요거는 이전에 그 게이지 스타일로 나온 아날로그 방식, 요건 이제 그래픽화해서 보여주고, 심플은 이렇게 됩니다. 근데 현대랑 기아의 차이점은, 현대는 확실히 심플이 더 이쁘거든요. 보여주는 것도 그렇고, 어, 그나마. 근데 기아는 요게 좀 난 것 같기도 해요. <laughs> 기존에 있던 게 요게 조금 작아 보이는 그런 느낌도 있고, 그래서 요거를 하면 조금 괜찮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기름 게이지라든지 그 다음에 배터리 보여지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더 눈에 잘 들어와요. 음, 요건 뭐 원하시는 대로 선택을 하시면 어쨌든 두 가지 디자인 중에 선택해서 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 드라이브 모드 연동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연동은 쏘렌토는 여기 있죠. 기아 drive selector는 여기 다이얼 방식입니다. 돌리는 데는. 그래서 에코, 스포츠, 스마트 이렇게 세 가지 중에 아, 드라이브 모드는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를 이렇게 바꿀 때마다 그래픽, 뭐 그래픽이 크게 바뀌는 건 아니고 컬러가 좀 바뀌면서 아, 분위기를 좀 새롭게 해주는, 좀 드라이브 모드도 알려주면서 분위기를 새롭게 해주는 이런 효과를 주는데, 만약에 또 심플을 하게 되면 심플도 에코, 스포츠, 스마트 이렇게, 여기는 테두리가 약간 좀 바뀌는 이런 효과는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전체적인 테마는 서클하고 심플 두 가지를 지원을 해주고, 그래픽 스타일은 드라이브 모드마다 세 개씩 이렇게 지원을 해줍니다. 근데 드라, 나는 이 바뀌는 게 싫어, 나는 컬러 바뀌는 게 싫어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면은 드라이브 모드에 연동되어 있죠. 이거 체크를 하지 말고 만약에 뭐 C를 했다, 요건 이제 스포츠 모드 이때 제공됐던 그 그래픽이잖아요. 서클은 이렇게 되는 거고, 근데 이렇게 고정을 해놓게 되면 이 상태에서 드라이브 모드를 바꿔도 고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나는 이 레드 컬러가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분들은 요거 선택해 놓고 쓰시면 되고, 아니야 난 드라이브 모드 연동할 때 바뀌는 게 괜찮아 하시는 분들은 드라이브 모드 하면 먼저 보여드린 대로 이렇게 변경이 되고, 드라이브 모드는 에코, 스포츠, 스마트 이렇게 세 가지를 지원을 해줘요. 어, 하이브리드 모델은 따로 컴포트나 노멀 모드는 없습니다. 이 에코 모드가 그냥 노멀이나 컴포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스포츠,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이 스마트는 뭐냐, 아, 주행 상황에 따라서 에코와 스포츠를 알아서 아, 주행 모드를 바꿔주는 그 모드가 스마트 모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포츠 모드 하면 요 운전석 쪽 사이드 bolster를 이렇게 조여주는 어, 그 기능도 자동으로 조여주는 그 기능도 적용이 됐어요. 음, 그런 부가적인 기능들도 있고, 어쨌든 계기판의 세부 사항들은 이쪽에서 아, 수정하고 세팅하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쪽 이렇게 보시면 에코랑 스포츠랑 컴포트 있었잖아요. 이쪽 보면 터레인이라는 게 있습니다. 터레인 지형 반응 모드. 자, 터레인 모드는 이렇게 누르면 돼요. 그러면 오토, 그 다음에 snow, mud, sand 이렇게 지형 반응 모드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요건 사륜구동을 선택하여 터레인이 지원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일반 드라이브 모드 세 개, 터레인은 오토 포함해서 총 네 개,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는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차량의 세부적인 기능들 살펴볼게요. 요게 메인 페이지입니다. 이렇게 세분화해서 볼 수가 있고, 요거를 만약에 꾹 누르게 되면 옮길 수도 있어요. 대신 내가 끌어오고 싶은 항목을 별도로 가져올 수는 없습니다. 그냥 여기 있는 것 중에서 순서를 옮길 수 있는 이런 편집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하이브리드 전용 info, 어, 정보를 볼 수 있는 창이 제공이 되고, 일반 모델은 이게 뭐 전화나 이 연결했을 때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이런 항목으로 뜰 거예요. 자, 하이브리드 보면 확실히 그래픽이 좀 이뻐졌죠. 어, 그래픽이 확실히 기존보다는 이뻐졌습니다. 세부 항목도 뭐 하이브리드 연비라든지 전기모터 사용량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주행 중에는 엔진 사용하고 배터리 충전하고 모터 가동하고 이런 것들 단계들을 보여줘요. 과정들을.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볼 수 있는 하이브리드 전용 정보창. 이거는 이제 하이브리드 모델 전용 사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요것도 이제 새로운 내비게이션입니다. 그래서 그래픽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조금 더 좋아졌고, 이전에는 여기 이렇게 해갖고 여기 화살표 있었잖아요. 그래서 페이지 나눠서 쓸 수 있는 그게 있었는데, 현재 모델은 긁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밀어서, 그리고 넣을 때도 밀어주시면 돼요. 여기 이렇게 바가 하나 보이실 거예요. 요게 그 화살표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밀면 이렇게 돼서 여기 뭐 세부 사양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하이브리드 주행 관련 내용도 볼 수 있고, 뭐 날씨라든지 이런 항목들, 내비게이션 띄워놓고 세부 사, 세부 어, 아, 화면 분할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럼 난 사용 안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다시 미루면 원상복귀되는. 자, 그리고 여기 집 모양 된 거 요거 누르면 다시 홈으로 빠져요. 그래서 요 메인 페이지에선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넘기면 여기 항목이 나옵니다. 차량의 전반적인 기능에 대해서는 여기 설정 들어가시면 돼요. 설정 들어가면 여기도 이제 아이콘화 되어 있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여기가 다 텍스트화 처리되어 있었는데 요걸 좀 보기 좋게 아이콘화 해놨습니다. 그래서 먼저 보여드렸던 뭐 클러스터라든지 계기판이라든지 뭐 사운드 내비게이션을 여기서 바로 설정을 할 수가 있고, 차량은 여기 들어가면 됩니다. 그럼 이제 운전자 보조부터 나오는데 요까지는 아이콘화고요. 여기서 만약에 운전자 보조 들어가게 되면 여기부터는 이제 기존과 거의 유사한 페이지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주행 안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 요 운전자 보조는 뭐 반자율 주행이라든지 어, 주행할 때 조금 더 안전한 주행에 도움을 주는 기능들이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기능을 다 켜놓고 사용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여기 하나 보면, 아 그리고 기능은 요렇게 하면은 요건 비활성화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밀어서 여기 그린 컬러가 나오면 요건 활성화입니다. 이 항목에서 하나 살펴볼 건 여기 후측방 모니터라는 게 있어요. 요건 뭐냐면, 아, 여기 이렇게 해서 방향지시등 넣으면 사이드 미러에 있는 카메라 활성화해서 화면 보여주는, 그리고 오른쪽 키면 이제 오른쪽 화면이 보이겠죠. 그러니까 사각지대 최소화해서 좀 더 안전한 운전에 도움을 주는, 그걸 이제 계기판에 표현을 해주는데, 난 이게 주행할 때 정신이 없어 하시는 분들은 요걸 비활성화 해놓으면, 자, 방향지시등 넣으면 안 나오죠. 오른쪽 넣어도 안 나오고. 그래서 이 기능을 사용하실 분들은 요걸 활성화 시켜 놓으시면 되고, 사용 안 하실 분들은 조금 보여드린 대로 다시 비활성화 해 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다시 키면 나오겠죠, 화면이. 자, 그래서 운전자 보조는 반자율 주행 관련 항목들이니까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뭐 하이브리드 관련해서는 요거 친환경차라는 항목이 하나 있어요. 이쪽에서 뭐 관성주행이라든지 스마트 회생 시스템 요거를 세팅을 할 수가 있는데, 스마트, 어, 관성주행은 요거는 뭐냐면 가속을 쭉 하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가속을 안 해도 될 때, 그러니까 탄력주행에서 가는 상황들, 그런 상황에 있어서 가속 페달을 떼는 시점을 알려줍니다. 먼저 떼라. 그리고 연료 절약을 위해서. 그리고 그거를 빠르게 할지 느리게 할지 보통으로 할지 안내 시점도 나오고요. 안내는 이렇게 해놓게 되면 사운드로 알려주고, 또 안내, 관성주행 안내로 하는데, 이 안내는 계기판 이쪽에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요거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설정하시면 돼요. 그리고 스마트 회생 시스템이라는 건 뭐냐면, 아, 하이브리드 모델은 요 페달 관련해서 요게 기어 단수 변화하는 게 아니라 회생제동 단계를 설정할 수 있는 그겁니다. 근데 그거를 나는 페달로 안 하고 자동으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스마트 회생 시스템을 on 시키시면 돼요. 그리고 요 페달이 좀 재밌는 기능이 있는데요. 요것도 보여드릴게요. 페이스리프트 이전 모델과 동일 사항이긴 한데, 아, 뭐 하이브리드 모델도 같은 공통 사항입니다. 아, paddle shift가 여기 있죠. 음, 요거는 일반 내연기관 모델에서는 수동 조작할 때 기어 단수 바꿔주는 그 역할을 해주잖아요. 근데 이게 하이브리드 모델이 되면 회생제동 에너지 단계를 조정하는 그 페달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처럼 이렇게 가다가 주행하다 이렇게 하이브리드 모델은 충전이 돼요. 뭐 탄력 주행을 하거나 뭐 브레이크 밟아서 회생제동이 발생을 하면 그거를 이제 주행 상황에 맞춰서 배터리를 충전을 해주게 되죠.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하면 여기 요쪽에 뜹니다. 레벨 일. 요거 이제 가장 약하게 거는 거고, 하나 더 해주면 레벨 이, 요게 올려주는 거예요. 플러스가. 또 해주면 레벨 삼. 반대로 요거를 해주면 회생제동이 내려가겠죠. 숫자가 크면 클수록 회생제동을 많이 걸고, 숫자가 작을수록 아니면은 영, 제로 상태는 회생제동을 적게 쓰거나 사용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더 많이 충전할지 안 할지를 거는데, 이 숫자가 많이 늘어나면 약간 엔진 브레이크 걸린 것처럼 이렇게 계속 페달 떼면 약간 턱턱거리는 음, 그런 느낌을 줘요. 어쨌든 그건 이제 회생제동을 설정하면 되는데, 하나 좀 기아 하이브리드 모델에서 재밌는 건 이거를 패들을, 이 패들을 회생제동 에너지 조절할 때, 단계 조절할 때만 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주행 모드에 따라서 역할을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에코 모드죠. 어, 하이브리드에선 그냥 노멀 모드, 요거를 스포츠로 이렇게 바꿔주게 되면, 요건 이제 스포츠죠. 스포츠 모드가 되면 요 패드를 쓰면 단수 변경이 돼요. 이렇게 내연기관에서 사용했던 것처럼 이렇게 수동으로 어, 변속기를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변속 단수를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포츠 모드일 때는 일반 내연기관 기존에 사용했던 패들 방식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고, 다시 어, 에코 모드를 하게 되면 이때는 회생제동 에너지 단계를 설정할 수 있는, 요거는 상당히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스마트 모드 있죠? 알아서 주행상황에 맞춰서 설정해주는 이 드라이브 모드일 때는 에코랑 동일합니다. 이때도 회생제동 어, 사용을 해요. 그러니까 스포츠 모드일 때만 예전에 사용하듯이 수동 변속할 수 있도록 요 paddle shift 역할이 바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시트 항목 여기 보면 두 번째 승하차 편이 있습니다. 요건 뭐냐면 시동 끄고 내릴 때, 아니면 시동 켜서 다시 시동 켜고 탑승을 할 때, 이때 운전석 시트, 여기 이제 전동 시트고 메모리도 되잖아요. 요거를 자동으로 뒤로 밀어줍니다. 좀 더 승하차 편하라고. 근데 그 밀어주는 길이를 짧게 이동시킬지 길게 이동시킬지 아니면 사용을 안 할지 요거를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도 전동 시트잖아요. 이렇게 옵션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러면 조수석 시트 같은 경우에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뒤로 빼줍니다. 승하차를 좀 더 편하게 하도록. 그리고 다시 시동 걸면 원 위치로 시트는 돌아와요. 그리고 요 마지막 핸들은 시트를 빼줄 뿐만 아니라 핸들도 살짝 위로 올려줍니다. 그러니까 뭐 걸리는 거 없이 내리고 탈 때 좀 더 편리할 수 있도록 요 기능들을 쓸지 안 쓸지, 아, 요거를 선택할 수 있는 항목이고요. 그리고 시트 위치 변경 알림, 요건 뭐냐면 요걸 이제 켜놓은 상태면 운전석 시트 조절해 볼게요. 앞뒤로 가고 등받이하고 요걸 이렇게 그래픽으로 보여줍니다. 요거 볼지 안 볼지, 아, 요거 선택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라이트 보겠습니다. 실내 무드 조명, 여기선 요걸 봐야 되겠죠. Ambient light, 실내 무드 조명인데 이번 신형 쏘렌토는 ambient light가 이렇게 들어와요. 요건 산타페 신형하고 좀 비슷하죠. 일자로 쭉 들어오다가 산타페는 이렇게 H자로 가는데 쏘렌토는 쭉 오고 쏘렌토 특유의 요 도어 트림 쪽에 요쪽에 음, 무드램프가 밝혀집니다. 이렇게. 그리고 또 하나는 이쪽에 들어와요.
원형 기어 레버 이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실내 무드 조명이 밝혀지는데, 여기 보면 이제 실내 무드 조명 밝기를 조절할 수가 있죠. 영으로 해놓으면 무드 조명이 꺼지고요. 다시 십으로 해놓으면 이렇게 밝혀집니다. 요건 뭐 원하는 대로 약기를 밝기를 조절하시면 되고, 여기 보면 이제 드라이브 모드 연동이라는 게 있어요. 요걸 체크를 해놓게 되면 요건 이제 그린이죠. 요건 에코 모드입니다. 에코 모드 때 이렇게 그린이 보이고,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를 바꿔볼게요. 스포츠 하면은 레드 컬러, 그리고 스마트 하면 블루 컬러, 이렇게 바뀌는데, 여기 잘 보시면 여기서 다시 스포츠로 갈게요. 스포츠로 가면 바로 레드로 바뀌는 게 아니라 약간 그라데이션이 먹으면서 레드로 들어오죠. 다시 또 그린으로 가면 이렇게 갔다가 약간 푸른빛으로 도는, 다시 레드로 가면 이렇게 약간 그라데이션 효과를 줍니다, 얘가. 그래서 스르륵 바뀌는 그런 액션을 취하는 무드램프 이렇게 들어와요. 그래서 드라이브 모드 연동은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컬러가 바뀌는데, 난 이게 싫어, 나는 지정해 놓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요거 제하시면 돼요. 그럼 요 위에 색상 항목이 살아납니다. 그래서 여기서 레드 컬러가 됐든 음, 뭐 옐로우, 노란 색을 선택을 하든, 그리고 그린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고, 뿐만 아니라 여기 누르면 육십사 가지 컬러 중에 원하는 대로 선택을 하실 수 있는, 그래서 쏘렌토 음, 적용된 ambient 실내 무드 조명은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도어, 도어를 보면 여기 파워 테일게이트는 전동 트렁크입니다. 그거 사용할지 안 할지. 근데 여기 밑에 보시면 이제 전동 트렁크의 속도라든지 높이를 개별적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속도를 보통으로 열리게 할지, 난 빠르게 열리게 할지 속도 설정할 수 있고요. 그리고 밑에 높이, 높이도 완전 열리게 할지, 삼 단계로 할지, 이 단계로 할지, 일 단계로 할지 그래픽이 변화를 합니다. 얼마나 열리는지 뿐만 아니라 사용자 높이 설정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전동 트렁크에 대한 속도뿐만 아니라 높이 설정도 할 수가 있고, 요 밑에 보면 스마트 테일게이트라는 게 있습니다. 이 기능은 뭐냐면, 아, 스마트키 가지고 차량 뒤쪽, 그 트렁크 쪽 가갖고 삼 초인가 사 초 서 있으면 트렁크 자동으로 개폐되는 그 기능 사용하실 분들은 on 해 놓으시면 되고요. 난 싫어 하시는 분들은 사용 안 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또 하나 변경된 부분이 바로 여기 되겠죠. 어, 요즘 기아에서 많이 활용하고 있는 info랑 공조기를 전환해서 사용할 수 있는 하나의 단어로 되어 있고, 이 부분은 좀 호불호가 갈리더라고요. 음, 근데 어, 디자인적으로도 그렇고 막상 사용을 하고 적응을 하게 되면 뭘 자주 사용할지를 정해놓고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용하기 나름 어쨌든 적응의 시간은 좀 필요하다. 자, 살펴볼게요. 요게 전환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미디어, 음, info 관련해서 조절할 수 있고, 이렇게 되면 공조에 관련해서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요거는 상관없이 아무거나 눌러도 전환이 됩니다. 자, 먼저 공조부터 보면 뭐 온도라든지 이런 건 다 터치예요. 터치해서 조절하시면 됩니다. 요즘 많이 쓰는 방식이기 때문에. 물론 이렇게 방향, 바람 방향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쓸 수가 있는데, 요 지금 공조기 상태로 하면 여기 원형 다이얼 요것도 온도 내리고, 음, 사용하고, 그 다음에 눌러주면 오프됩니다. On off 사용할 수 있는 요 역할을 해주고요. 미디어로 바꿔볼게요. 그럼 이 상태에서는 얘가 온도 역할이 아니라 볼륨 조절하는 그 역할로 물리 버튼까지 기능이 바뀌어요. 그러니까 뭐 헷갈리게 주행하다가 나는 여기에 만약 공조를 해놨는데 주행하다가 나는 볼륨 좀 키우고 싶어 했는데 미처 전환을 못 해주고 이걸 올리면 온도가 쭉 올라가 버립니다. <laughs> 그리고 소리는 커지지 않고 이런 게 좀 착각을 할 수가 있어요, 초반에. 그러니까 요 물리 버튼까지 같이 음, 전환이 되니까 요런 분, 요런 부분들은 한 번씩 좀 체크해 보시고 사용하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신형 산타페에서 보여드린, 그리고 팰리세이드에도 적용이 되는데 기아 라인업에서는 저는 첫 번째로 보는 것 같습니다. 이 옵션은 아, 디지털 룸미러가 이번에 신형 쏘렌토에 반영이 됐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요 뒤쪽 보면, 요 앞쪽 보면 레버가 있습니다. 요거를 요렇게 밀어주면 이렇게 일반 룸미러 역할을 해주고요. 이쪽에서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요거를 다시 앞으로 레버를 당겨주면 다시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활성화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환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디지털화 되게 되면은 좋은 점은 광각, 음, 조금 더 넓은 시야를 제공을 해줘요. 그래서 이쪽에서 이 버튼 레버 옆으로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개의 버튼이 있는데 맨 처음 요거, 요거 하게 되면 요건 옵션입니다. 그래서 밝기라든지 틸트, 어, 높낮이 각도 설정할 수 있도록, 그리고 나서 그 옆에 버튼들로 올리고 내리고 하시면 돼요. 밝기 줄이고 올리고, 그리고 틸트도 동일하겠죠. 눌러주고 올려주면 위로 올라가고 내려주면 밑으로 내려가고. 아, 일반 룸미러보다는 확실히 좀 각이 넓기 때문에 보여주는 게 좀 더 넓은 화각을 보여주는 장점은 있지만 처음에 좀 적응을 하셔야 됩니다. 일반 룸미러하고는 보여지는 게 좀 다르기 때문에 어, 적응만 되고 나면 야간에도 그렇고 특히, 어, 우천 비 올 때 이럴 때도 좀 깨끗한 시야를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디지털 룸미러가 이번에 신형 쏘렌토 뭐 옵션 사양이겠죠. 반영된 부분. 자, 그리고 반자율주행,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반자율주행에도 좀 변화를 줬습니다. 먼저 기존과 동일한 핸들 요쪽 우측 요쪽 보면 여기 핸들 아이콘 된 요 버튼이 있어요. 요거 눌러주면 이렇게 바로 핸들 아이콘이 계기판에 바로 뜨고, 그러면 차선과 차선 인식해서 차선 중앙 잡고 핸들 조향해주는 차선 유지 어시스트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타 브랜드하고 다르게 기아, 현대 그리고 제네시스의 이 차선 유지 어시스트는 대부분 이 브랜드들이 smart cruise나 adaptive cruise control하고 같이 연동해서 이 차선 유지는 사용할 수 있도록 적용이 되고 있어요. 대신 기아나 현대, 제네시스에서는 이 기능만 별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처럼 페달만 따로 조작을 하고 핸들은 잡고 있지 않아도 주행이 이루어지는, 이렇게 차선 유지 어시스트를 별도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한 부분은 괜찮고요. 그리고 여기, 여기 이제 크루즈 설정할 수 있는 버튼이죠. 이거 눌러주면 바로 이렇게 활성 단계 뜨고, 그리고 요 아래쪽 레버로 위로 올리면 속도가 일씩 올라가요. 그리고 쭉 올리고 있으면 십씩 증가합니다. 여기는 올림픽대로니까 속도는 팔십 킬로미터. 반대로 내리면은 속도가 내려가요. 이때는 가속 페달이나 브레이크 페달 별도로 조작하지 않아도 지정해놓은 속도 내에서 지정해놓은 속도 내에서 앞차와의 거리 계산해서 따라서 주행이 이루어지는 smart cruise control까지. 그래서 현재처럼 핸들 잡고 있지 않고 페달 별도로 조작하지 않아도 주행이 이루어지는 반자율 주행 시스템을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Smart cruise control 같은 경우에는 설정했던 이 버튼 다시 눌러주거나 브레이크 페달 밟아서 해제하지 않는 이상은 계속 유지가 됩니다. 이 핸들 조향해주는 차선 유지 어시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핸들을 잡고 있지 않으면, 일정 시간 핸들을 잡고 있지 않으면 이렇게 알람이 떠요. 핸들 잡으라는 메시지를 띄워주고, 이 상태에서 잡지 않고 계속 주행을 이어가면 이렇게 경고까지 알려줍니다. 이 상태에서도 핸들 잡고 있지 않으면 기능이 해지돼 버리니까 이때는 핸들 살짝 보태해 주시면 또 기능이 유지되는. 자, 여기까지가 기존에 적용됐던 쏘렌토 반자율 주행 시스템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하나가 추가된 게 요건 뭐 신형 산타페랑도 동일하고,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요. 기존에 쏘렌토를 탄 지가 꽤 오래돼서. 근데 뭐 이번 신형 산타페에도 이게 추가된 거니까 쏘렌토에도 이게 반영된, 그러니까 기존에는 없었던 걸로 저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계기판을 보면 이렇게 주변 차량들이 표시가 되죠. 이거는 예전에는 앞, smart cruise 설정해 놓으면 앞차만 거리 계산해서 따라갔다고 하면, 현재는 차량 정면뿐만 아니라 측면하고 후방 차량의 삼백육십 도를 감지해서 앞쪽으로 좀 근접하게 끼어드는 차량이 있더라도 좀 더 민첩하게 반응할 수 있는, 그러니까 한 단계 더 진화된, 업그레이드된 smart cruise control이 장착이 됐습니다. 그리고, 어, 뭐 제네시스라든지 케이 나인에 적용됐던 것처럼, 어, 차선 변경 자동으로 해주는 그 기능도 이 기능이 적용되어 있으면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방향지시등 넣으면 설정이 되고, 이 상태에서는 핸들 잡고 있지 않아도 스스로 차선 변경해주는, 음, 요 기능까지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대신 차선 변경해주는 기능은 조건이 있어요. 우선은 에이치디에이, Highway Drive Assist, 그러니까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만 차선 유지 어시스트 기능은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속도는 육십 킬로미터 이상에서만 활성화를 할 수가 있고, 그 조건이 충족이 되면 이 핸들 아이콘 옆쪽으로 이 화살표 양쪽으로 된 요게 활성화가 돼요. 녹색불로. 그러면 이제 차선 변경할 수 있는 조건이 갖춰졌다 해서 기능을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것도 이번 신형 산타페 시승했을 때랑 동일한데 예전에 속도가 육십 킬로미터 이상에서만 됐거든요. 근데 얘도 육십 킬로미터 이하 뭐 한 삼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 이때도 이 아이콘은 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기능이 속도를 조금 더 낮을 때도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변화를 준 게 아닌가. 음, 그때 산타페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대신 이 기능은 후측방 경고 시스템하고 좀 비슷해요. 그래서 차가 그렇게 측면에서 가깝게 있지 않아도 경고 알려주는 그거랑 유사하게 차량이 그렇게 옆차선에서 가깝지 않고 차선 변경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리임에도 잘 차선 변경을 안 합니다. 그 차가 지나가거나 거리가 더 벌어져야 차선 변경을 하는. 그래서 저속일 때, 그러니까 차량 간격이 빠듯할 때는 그렇게 활용도가 높은 기능은 아니고요. 그러니까 속도가 육십 킬로미터 이상에서 차량 간격이 좀 여유들이 있을 때, 이때 사용하시면 좀 더 활용도 높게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까지 기아 중형 에스유브이 신형 쏘렌토에 적용된 기능 살펴봤는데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이상 레드알피엠이었습니다.